안녕하세요. 삼탈모 모모코즈부입니다. 오늘 준비한 제품은 요즘 같은 계절에 정말 필요한 제품입니다. 겨울철 건조함과 더불어 실내의 온풍기 때문에 이 두피가 더욱 건조해져서 가려움을 느끼시거나 트러블 등이 일어나는 분들을 위해 준비된 딱 맞는 제품인데요. 바로 뉴욕에 있는 다모 탈모 클리닉의 A C C Fresh and Cooling Scalp Mist입니다. 이전에 뉴욕 다모의 노준 대표 원장님과의 인터뷰로 이 다모의 모낭복원 발모 유도술 키트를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. 다모 홈 케어 시스템으로 효과를 보신 분들의 후기를 인터넷상으로 많이 볼 수 있었는데, 이렇게 또 한번 다모의 제품을 소개해드릴 좋은 기회가 생겼네요. 자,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? 다모의 A C C Fresh and Cooling Scalp Mist는 두피에 열이 자주 오르시는 분이나 두피가 가려우신 분, 두피에 트러블이 발생하는 분 등 두피 질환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 분들께 좋은 제품인데요. 제품 외형의 이 노즐을 보면 아시겠지만 일반 미스트와 다르게 이 노즐이 기역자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원하는 부위에 정확하게 쫙쫙 분사가 가능하도록 신경 써서 만든 제품이라는 게 느껴집니다. Scalp mist로 건강한 두피 만드는 방법은 매우 간단한데요. 우선 탈모에 좋은 샴푸로 샴푸를 하신 후 두피에 골고루 미스트를 뿌려주시면 끝입니다. 어렵지 않죠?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, 이 샴푸를 하실 때는 미온수로 하시면 모공이 열리게 되기 때문에 이 샴푸 후 사용하시면 효과가 더 좋다고 하는데요. 이 분사 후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이 헤어라인과 정수리 그리고 목덜미에 뿌리고 이 마사지를 해주시면 깨끗하고 건강한 두피를 만드는데 더욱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 마사지 하신 후 이 마지막으로 차가운 바람으로 머리카락을 말려주시면 되는데요. 아, 여기서 주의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. 알고 계신 부분일 수 있지만 너무 뜨거운 물이나 이 뜨거운 바람은 이 두피를 손상시킬 수 있기 때문에 꼭 미온수로 샴푸를 하시고 헹궈주신 후 되도록 차가운 바람으로 말려주셔야 한다는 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그럼 이어서 scalp mist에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연 한방약재 유효 성분을 기반으로 자체 개발한 이 쿨링 원료와 자연의 성분을 담은 네 가지 원료, 황백 추출물, 작약나무 껍질 수액 추출물, 황금 추출물, 박하 추출물을 담아 민감해진 두피와 피부에 쿨링 효과를 전달해 두피를 진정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 그리고 원료 추출 시에는 천연 방부제를 사용하여 누구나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무자극 미스트라고 합니다.
이 효능과 안전성에 대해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는 것보다 이 식약처에서 받은 테스트와 임상시험 결과로 말씀드리는 게 더 믿음이 갈 것 같은데요. 이 미스트에 이 포함된 성분은 모두 식약처로부터 테스트를 거친 이 안전한 성분들로만 구성되어 있다고 하는데, 피부 자극 테스트, 이 스테로이드 삼십구 종 테스트, 중금속 테스트 모두 불검출로 인증받았으며 이 살균력 테스트 또한 우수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효능을 입증하기 위해서 두 번 진행한 임상 테스트 결과도 확인해 볼까요? 첫 번째는 탄력, 열에 의한 피부 자극에 대한 진정 효과와 보습, 그리고 즉각적인 더블 피부 안색 개선, 끝으로 건조에 의한 가려움 완화에 대한 테스트였는데요. 이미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눈에 띄게 변화되었다는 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. 피부 온도 저하 효능 테스트도 전 테스트와 마찬가지로 변화가 확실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. 대단하죠? 정말 제품에 믿음이 가는 것 같습니다. 저도 이 스트레스 받을 때 두피에 열이 오르거나 너무 건조한 공기로 두피가 건조해질 때 이 cooling scalp mist를 뿌려줬었는데요. 뿌리고 나서 이 바로 느껴지는 시원함, 아, 이 두피의 열이 천천히 식어가는 그 느낌 너무 좋았습니다. 책상 위에 하나 올려놓고 이 건조할 때나 이 열이 오를 때 수시로 뿌리기에 정말 최고인 것 같은데요. 특히 여성분들 이 얼굴에 미스트 뿌리잖아요. 저는 그때 이 두피와 목덜미에 뿌리고 이 마사지를 합니다. <laughs> 이게 은근히 중독성이 있어요. 왜 여성분들이 수시로 얼굴에 이 미스트를 뿌리는지 공감이 됩니다. 다모의 A.C.C Fresh and Cooling Scalp Mist, 역시나 이 실망하게 하지 않는 이 다모의 제품이었습니다. 항상 탈모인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상 삼탈모 모모코즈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